저는 이 온라인 전시관은 신체적으로 불편한 장애인 분들이나 아이들이나 노약자 같은 분들은 갤러리에 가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런 분들도 스마트폰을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가지고 거기서만 보면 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아, 이렇게도 전시를 해도 되는구나 하고 새로운 경험이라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뿌듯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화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장순자라고 합니다. 영상을 통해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제가 활동하고 있는 민화는 좀 많은 대중적이잖아요. 근데 우리 이제 조상들은 무속신앙이 있었잖아요. 부적 같은 거 입춘대기를 이렇게 써서 붙였잖아요. 근데 민화도 약간 그런 부적의 효과가 있어서 만약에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면은 어해도 같은 걸 그려가지고 자식의 입신양면 나타냈고, 그리고 이제 뭐 좀 부귀로 살고 싶잖아요. 근데 모란도 같은 거는 부귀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런 거고, 특히 이제 호작도 같은 거는 봄에 입춘대기를 붙이듯이 이렇게 잡기를 막아주기 위해서 집에 그림을 붙였다고 합니다. 민화가 소원을 담는 그림이니까 민화를 그리는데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민화를 하게 됐습니다. 거기 민화의 매력이라고 한다면 해학적이고 좀 익살스러운 형태가 많잖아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같은 색채가 어둡지 않고 밝아서 좋은 기운을 주는 거, 구성이 입체적이지 않은 평면인데 측면이 다 나올 수 있는 그렇게 구성을 한 게 민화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온라인 전시관을 수업할 때 자료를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인터넷 주소를 가르쳐주면 아이들이 이제 쳐요. 이제 그럴 때 보면 애들이 와 하고 환호성을 되게 치고, 그 아이들 스스로가 화면을 키웠다 늘렸다 그 방향도 이렇게 전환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게임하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어 하고, 그리고 아, 이렇게도 전시를 해도 되는구나 하고 새로운 경험이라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시간 제한도 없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수업 끝나고 쉬는 시간에 또 봐도 되고 집에 가서 봐도 된다고 해서 굉장히 좋아하고 뿌듯해 합니다. 이렇게 우리 전통 예술이나 이런 게 신기술하고 이렇게 결합됐다는 거 굉장히 즐거워하고, 그리고 앞으로 쭉 자료로 <laughs> 잘 사용할 예정입니다.
작년에 의해서 올해도 온라인 전시관을 구축하게 되었는데요. 작년이 워낙 호응이 너무 좋았어요. 요번에 신기술 다시 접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 이외에도 많은 이런 기술들을 활용해서 다른 작가분들도 전통이 약간 진부하다라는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이 진부한 전통이라는 고정관념을 깨버리고 새로운 신기술을 이렇게 협업하니까 생동감이 좀 넘치는 예술관? 이렇게를 바뀐 것 같아서 참 좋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10월에 전시 준비를 하는데 이번에 온라인, 오프라인 같이 동시에 진행합니다. 이때도 많이 홍보가 돼서 이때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